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22년 5월 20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인데 증시가 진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1.5% 상승으로 진짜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으며, 그리고 상승 종목도 하락보다 3배나 더 많기 때문에 이때까지 힘든 장을 겪으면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조금 해소시켜주는 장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동도 괜찮습니다. 개인 3,700억 매도, 외국인 260억 매수, 기관 3,300억 매수, 그리고 연기금 800억이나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11시 기준 연기금 매수 상위 종목을 보자면 삼성전자, 우리금융지주, LG엔솔, 두산에너빌리티, 포스코홀딩스, SOL, 하나금융지주, LG이노텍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1.3% 상승으로 어제 미국 증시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와 상승 종목도 하락보다 2배 정도 많기 때문에 체감지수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환율은 큰 폭으로 떨어집니다. 8.4원 하락해 1269.6원. 그리고 미국 선물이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1% 상승 중. 코스피 선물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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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외국인이 무려 9천억이나 매수하고 있습니다. 장 막판까지 이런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어제 미국 증시는 사실 안 좋았습니다. 다우지수가 무려 0.7%나 하락했죠. 그 반면 오늘 코스피는 매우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일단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국과 미국이 통화스와프에 준하는 협력을 추진한다, 이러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까지 환율이 진짜 문제였는데 이 환율을 조금 잠잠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생긴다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환율도 크게 떨어지고 증시도 괜찮다고 볼 수 있으며, 그리고 그 와중에 중국에서 또다시 사실상 기준금리를 0.15%를 인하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경기 부양의 진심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은 가온칩스가 상장을 했습니다. 공모가가 14,000원인데 오늘은 정말 아쉽게도 더블은 가지 못했고 한 주당 10,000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전부 다 상승합니다. 그리고 특히 LG화학이 7% 급등 중. 그리고 오늘 강한 섹터는 2차전지 관련주, 철강 관련주, 친환경 관련주가 강합니다. 이러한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거 우리가 미리 다 공부를 해봤었죠. 그리고 오늘 장이 특별히 좋긴 합니다. 특별히 약한 섹터는 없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11시 기준 외국인 매수해보자면 크래프톤, LG엔솔, SK텔레콤, 카카오, 포스코홀딩스, 한화솔루션, LG화학, 기아, 포스코케미칼, SK스퀘어를 매수합니다. 빠이요!